반갑습니다. 후레쉬를 샀습니다. 저는 지금 교토에 와 있는데요. 지금 시간 9시 45분이고 일요일입니다. 9시 59분 버스. 여기 완전 막차야. 여기서 막차를 타고 산 쪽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사실 지금도 여기가 어딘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구글맵이 오라는 대로 왔는데 제가 오늘 아까 점심쯤에 도쿄에 도착을 했고요. 아주 큰 실수를 하나 한 게 있다면 벚꽃이 만개한 시점에 교토를 온 겁니다. 낮에 사람이 진짜 너무 많았어요. 어디 돌아다닐 상황이 아니더라고. 그래서 그냥 숙소에서 잤습니다. 저녁 때쯤 이제 일어나서 지금 나왔는데, 일본 하면은 이제 괴담, 도시 괴담들이 굉장히 유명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상당수의 그런 괴담들이 터널하고 관련이 돼 있어요. 일본이 터널이 워낙 많기도 하고 터널 공사 이런 데 이제 징용이 된 노동자들, 그런 사람들이 공사하다가 뭐 깔려서 죽고 뭐 그런 비극적인 이야기들, 이제 터널 자체가 가진 어떤 굉장히 괴상한 좀 으스스한 그런 분위기랑 좀 짬뽕이 돼서 괴담들이 되게 많은데, 지금 가볼 기요사키 터널은 실제로 많은 노동자들, 그 중에서도 조선인 노동자들이 많이 사망을 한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안에서 뭐 사고도 좀 많이 났었다고 하고, 일본에서 되게 괴담하면은 굉장히 유명한 장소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찾아보니까 괴담 같은 거에 뭐 귀신 얘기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진짜 나오진 않겠지? 근데 난 사실 귀신보다도 나는 진짜 사람이 더 무서울 것 같아. 건너편에서 이상한 사람 쫓아오면 나 진짜 이 고프로밖에 무기로 쓸만한 게 없어. 그래서 이걸로 확 살아 돌아올 수 있기를 한번 바라봅시다. 교토 중심부에서 서쪽 제일 끝쪽에 떨어져 있고 그쪽으로 이렇게 산길 같이 올라가는 길이 있거든요. 그 위쪽에 위치한 터널이라고 합니다. 춥네요. 밤 되니까. 지금은 한 11도 정도 되네요. 근데 다시 이러고 가면은 오히려 살인범으로 오해하고 그러진 않겠지? 아, 추워. 왜 안 와? 시간 지났는데. 10시인데. 근데 여기는 주차를 되게 특이하게 한다. 주차를 차를 세워가지고 이렇게 올려버리네. 근데 궁금한 게 이렇게 되면은 저 차는 어떻게 빼야 되는 거야? 1층 차가 먼저 빠져줘야 되네? 오호호, 뭐야. 지하로 내려가? 와, 대박이다. <laughs> 진짜 신기하다. 와, 공간 활용 능력 뭐냐 진짜. 하나 궁금해지는 게 이 몇 층까지 있는 걸까? 이거 그러면은 몇 개 더 쌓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조용하군요. 지금 여기서 2km 정도를 산을 더 올라가야 돼. 방금 내린 저 버스가 막차였기 때문에 내려갈 때는 걸어서 내려가야 됩니다.
아, 추워. 지금 좀 추워가지고 이렇게 모자를 쓰고 가고 싶은데 이렇게 모자 뒤집어 쓰고 이렇게 이상한 막대기 하나 들고 걸어가고 있으면 좀 미친놈 같잖아. 아, 이게 웬 절 같은 게 하나가 있는데 어우, 무섭네. 이게 뭐가 보이긴 하나? 카메라에? 좀 많이 어둡네. 보이나요? 이렇게 하면 좀 보인다. 이렇게. 죄송합니다. 집들도 되게 특이하고 낮에는 되게 이쁜 동네일 것 같은데 불이 다 꺼져 있으니까 으스스하네요. 저 앞에 걸어가고 계신 저 여성분 빼고는 지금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저건 다 가정집들만 있는 그런 동네인 것 같고요. 이제 한밤중입니다. 오늘이 또 일요일이라서 다들 일찍 주무시겠죠. 자, 이제 여기서 절로 가야 됩니다. <laughs> 여기서부터 이제 느낌이 달라져. 지금 조명도 훨씬 적어졌고 지금 안 보이겠지만 저 위가 이제 산인데 산 쪽으로 이제 방향이 틀어졌습니다. 그래도 또 사람이 있다. 고마워. 자전거를 타는 친구들인데 술을 먹고 있네. 말로만 듣던 니폰의 일진들인가. 여기 진짜 낮에는 예쁠 것 같아. 벚꽃도 좀 있고 이런 카페들도 좀 있는 것 같아 보니까. 이런 데도 다 식당 아닐까? 터널의 괴담 중에 또 하나가 터널을 통과할 때 어떤 여자의 괴성 소리가 들린다 뭐 이런 괴담이 있거든요. 혹시 모르니까 귀를 기울여 보시죠. 지금 저 차가 간 저쪽 끝방향이 지금 우리 목적지 거의 근접한 것 같거든요. 저기까지 가면. 아 참, 그리고 이 터널이 그냥 버스도 다니고 차도 다니고 한대요. 아, 그럼 내가 가면 안 되나? 고프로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이런 거 은근히 섬뜩하지 않습니까? 이런 거? 아, 괜히 좀 이제 슬슬 긴장된다. <laughs> 등골이 살짝 오싹해지고 있거든요. 다 와가는 것 같아. 아, 다 왔습니다. 아, 괜히 왔나? 아, 좀 후달리는데. 아, 도착을 한 것 같고요. 바로 저기입니다. 바로 옆에 이런 절이 있어서 괜히 더 무서워. 다 왔고 여기가 차가 한 대밖에 들어가지 못해서 저런 식으로 저기 신호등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와, 미쳤다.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무서운데?
이 불이 이제 파란불로 바뀌면은 그때 건너는 게 그래도 그나마 안전할 것 같긴 한데, 차 오는 소리가 들리는데? 차가 옵니다. 혹시 터널로 올라나? 불이 바뀌었어. 가더라도 저 차가 간 다음에 가는 게 낫잖아. 아, 불안하게 왜 저기 서고 지랄. 터널 구경하러 온 사람들인가 보다. 사진으로 볼 때는 저 안에 조명이 원래 빨간색이었거든요. 그래서 되게 음침한 느낌이었는데 조명을 새 걸로 갈았네. 좀 더 모던해졌어. 그래서 좀 덜 무섭게 생겼다 이제. 아무튼 요 불이 이제 파란색으로 바뀌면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느낌에 저 차도 가려고 기다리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아마 내가 먼저 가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날 덮치려고. 고프로의 매운맛을 보여주지. 일본의 3대 심령 터널 통과해보도록 하시죠. 가시죠. 불 바뀌었어. 아, 근데 이거 내가 후레쉬 이거 14,000원인가 주고 샀는데 필요 없겠는데? 이거 굉장히 밝아요. 별로, 오, 밝다 이것도. 근데 물 떨어지는 소리가 울리니까 갑자기 확 무서워진다 여기. 누가 저 반대편에서 나타나면은 K 태권도의 매운맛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나저나 나 쟤 저렇게 서 있는 게 왜 이렇게 무섭지? 저기 차? 근데 저 사람도 나를 무서워하고 있을 수도 있어. 시커먼 옷 입고 있는 사람이 혼잣말하고 있고. 차 타고 가면은 조금 이 스릴이 덜 할 것 같은데. 지금 보면은 저기 터널이 저쪽에서 살짝 옆으로 꺾이는 것 같아요. 보면은 끝에가 보이지 않고 이렇게 살짝 왼쪽으로. 확실히 이쪽이 훨씬 춥습니다. 아까 바깥보다 바람이 확 일직선으로 통하니까. 어씨. 아니 지금 불이 다시 바뀌었을 거 아니야, 빨간불로. 그러면은 저쪽에서 파란불이 켜졌을 거 아니야. 그냥 반대쪽에서 차가 올 수도 있겠네. 특히 저기 꺾이는 부분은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 그래도 이런 터널이면은 막 사람이 과속을 하거나 그러진 않겠지만 그래도 내 목숨은 소중하니까. 와, 이거 봐. 징그러. 설사같이 생겼어. 지금 꽤 왔습니다. 오씨, 차 온다. 쟤 오는데 나를 치고 가진 않겠지? 설마? 차랑 싸울 자신은 없는데. 와, 소리가 엄청 커.
아, 차 소리가 진짜 무섭네. 와, 이게 저렇게 울리니까. 봐봐, 터널이 꺾여 있죠? 굴곡져 있어. 자, 끝이 보입니다, 터널. 나중에 이거 영상 돌려봤는데 막 뒤에 막 처녀 귀신 이런 거 있고 그러면 그런 거 아니겠지 나? 그럼 진짜 잠 못 잔다잉. 반대편에서도 이제 차가 한 대가 옵니다. こんばんは。あ、すいません。あ、日本語、あ、わかりません。 아까 그 차입니다. 한 바퀴 이렇게 쭉 돌고 왔나 봐. 그 아버지랑 아들 같은 느낌이었어. 과연 사실은 2인조 살인범 이런 거. <laughs> 아니, 죄송합니다. 내가 무슨 말을. 부자지간을 다지려고 여행 오신 분들한테 내가 무슨 말을. 아, 아무튼 이렇게 터널을 통과했고요. 일본의 3대 심령 터널을 한번 통과를 해봤습니다. 일단 다시 가긴 해야 되는데, 제가 봤던 그 인터넷 그 글에 의하면 요 근처에 이렇게 수직으로 거울이 걸려 있다고 그랬는데 딱히 그런 게 안 보이네. 지나쳐 온 건 아닌 것 같고, 아, 여기는 약간 버스 정류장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사람이 하나도 없으니까 좀 으스스하면서 무섭네. 여긴 또 두 갈래 길인데? 거울이 없는데? 이건 아닐 거 아니야. 이건 너무 평범한 거울인데? 잠깐만, 절로 한번 가보죠. 와, 여기 공중전화. 띠링! 갑자기 울리면 진짜 무섭겠다 이거. 아, 난 터널보다 이런 데가 더 무서운데? 거울은 없는데? 거울이 보이지 않습니다. 아, 이러면 좀 허무한데? 난 터널보다 지금 여기가 더 무서운 것 같아. 원래 귀신은 사람이 방심하고 있을 때 탁 뛰쳐나오기 때문에, 귀신뿐만 아니라 또라이들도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데가 더 기습하기 좋아. 왜냐면 어두워서 뭐가 보이질 않거든. 하나도 안 보여 뭐가. 이것도 너무 깨림직하지 않습니까? 뭐 아무튼 괴담에 나오는 그 거울은 제가 찾지를 못했네요. 어쩔 수 없군. 다시 터널을 건너가겠습니다. 좀 있으면 이제 또 불이 바뀔 거고요. 근데 사실 사람이 걸어가는 거는 이 불을 기다리는 게 크게 의미가 없는 게, 어차피 내가 안에 한참 들어가 있을 때 또 불이 바뀌어요. 파란불에서 빨간불로. 그래서 그냥 지금 갈게. 차 온다, 차 온다. 아, 가까이 있으면 저 운전자분이 놀라시겠지? 요 신호 뒤로 와 있어야 될 것 같아. 아, 여기 많이 오네 사람들이. 여기가 약간 심령 스팟 이런 데로 워낙 유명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오는 것 같아. 근데 나처럼 걸어오는 사람은 없네. 걸어봐야 좀 더 재밌는 것 같아.
차 타면은 뭐 한 10초면 끝나나? 10초, 20초? 1km까지도 안 될 것 같고 터널 자체는 되게 짧은 것 같고, 근데 이제 으스스한 느낌을 주는 거는 좀 좁고 폭이 차 한 대 다닐 수 있는 통로기도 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꺾여 있으니까 이제 그 끝이 안 보이니까 그런 데서 오는 더 두려움 같은 것도 조금 있을 것 같긴 한데, 제 생각에 여기 되게 공포 포인트 중에 하나는 이 울리는 거거든요, 소리가. 그러니까 왜 그 괴담에서도 뭐 여자 소리가 들리고 뭐 그런 얘기를 하는 것도 이 에코가 약간 되게 좀 특이한 소리를 만들어내서 그런 것 같은데, 그거를 좀 온전히 느끼려면은 걸어봐야 되지 않나. 차 타면은 그거를 느낄 수가 없지. 진짜 무서운 거는 이제 여기서 그거지. 불 하나씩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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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하면서 꺼지는 거. 아, 그러면 아니면은 이렇게 내가 이렇게 찍고 가잖아. 쭉 가서 나는 이제 아무 문제 없이 나갔어. 근데 나중에 영상을 다시 돌려보니까 뒤에 누가 있었던 거야. 오, 이제 생각하면서 소름 돋았어. 앞에 있는 거는 마음의 준비라도 되잖아. 딱 고프로 꽉 쥐고 내구도 테스트한다 생각하고 이제 고프로로. 뒤에 있는 거는 완전 무방비 상태니까 아, 그거는 진짜 소름 끼칠 것 같아.